고관절 주변을 담당하는 신경의 자극이나 염증 및 유착 문제가 생기면 이 관절 속의 안정성과 더불어 미세한 움직임 능력이 사라지게 됩니다. 앞으로 지나는 대퇴신경은 장요근이나 대퇴사두근 등을 담당합니다. 폐쇄신경은 고관절의 내전근 그룹을 담당하고 뒤쪽의 좌골신경은 햄스트링과 대내전근을, 상둔신경은 중둔근, 소둔근을, 하둔신경은 대둔근을 지배합니다. 이런 신경 문제가 나오면 근육이 제 역할을 잃게 되고 고관절이 자꾸 중심을 이탈하려고 하거나 평소 느끼지는 못하지만 불안정해지는데요. 초반에는 주변 근육인 장요근과 햄스트링 둔근들을 억지로 과긴장시켜서 불안정한 관절을 붙들고 있으려 합니다. 이런 보상작용이 꼭 나쁜 건 아니고요. 타이트해지는 보상 패턴 덕분에 초반에는 불안정하고 헛돈다는 느낌을 잘 모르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생활할 때 이걸 단순히 유연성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이걸 반복적으로 억지로 늘려버리면 고관절을 잡아주던 마지막 안전장치마저 풀려버려 허리 부상이나 신경자극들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스트레칭해도 그때뿐이고 재활을 해도 계속 뻣뻣하다면 염증 조절 및 신경학적 억제 요인 해소하는 게 먼저일 수 있습니다.